스팀 다리미의 혁신, 필립스와 테팔의 차이점과 사용 후기 분석. 무선 혁명을 경험해보세요. 다림질할 때마다 엉킨 전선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셨던 적 있으신가요? 또는 깜빡하고 전원을 끄지 않아 불안했던 순간은 없으셨나요? 많은 분들이 무거운 다리미로 인해 손목에 부담을 느낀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테팔 프리무브 에어 스팀 다리미가 탄생했습니다. 무선으로 자유롭게 움직이며 다림질할 수 있어 엉킬 걱정이 없고 자동 전원 차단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벼운 디자인으로 손목과 팔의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이제 테팔 프리무브 에어로 새로운 다림질의 편안함을 누려보세요. 필립스 이지 터치 플러스 스팀 다리미로 여러분의 스타일링을 육십 초 만에 완성해보세요. 매일 아침 옷을 다릴 때마다 겪는 스트레스가 있죠? 다양한 옷감에 맞춰야 하고 긴 예열 시간이 귀찮기만 합니다. 주름은 잘 펴지지도 않아서 불편함이 많았을 겁니다. 이제 그런 걱정은 하지 마세요. 이 제품은 혁신적인 기능으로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합니다. 오 단계로 조절 가능한 스팀 기능 덕분에 어떤 옷감이든 쉽게 다릴 수 있습니다. 이제 옷감에 맞춰 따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육십 초라는 짧은 예열 시간으로 아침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열세 개의 강력한 스팀 분사구로 주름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모든 기능이 완벽하게 결합되어 스트레스 없는 다림질 경험을 선사합니다. 필립스 이지 터치 플러스로 새로운 다림질의 세계를 만나보세요.